국내 최대 천일염 생산지 염전의 섬 신의도. 그곳에 평생의 업이자 삶의 터전이 돼준 소금밭을 묵묵히 일구는 아버지와 아들이 있습니다.
난 그래도 네가 옆에서 이렇게 힘이 돼주니까 마음이 든든하고 좋기만 하다.
쉬엄쉬엄 좀 노시면서 하셔. 이제 내가 맡아서 많이 도와드릴게요.
내가 이제 일을 하면은 얼마나 하겠나.
아버지와 아들의 땀방울이 담긴 소금꽃 인생을 들여다봅니다. 목포에서 배로 2시간 남짓 소금 농사 짓는 사람이 가장 많은 섬으로 알려진 곳. 거친 파도와 부딪혀 생긴 흔적을 고스란히 담은 먼 바다 끝에 신의도가 자리합니다. 이곳은 육지로부터 멀리 떨어져 있는 청정 수역인데다가 기온이 높고 일조량이 많아 질 좋은 소금을 낼 수 있는 조건을 두루 갖추고 있는데요. 800여 가구 중 절반에 가까운 사람들이 짜디짠 소금밭에 기대 행복을 갖고 가고 있습니다.
신의도는 특별하게 농사도 특별하게 특수작물 같은 게 많이 한 것도 없고 오직 염전이에요, 염전.
벌써 3대째 김성배 씨는 철이 들 무렵인 20살부터 반백년 가까이 천일염을 생산하고 있는데요.
전남 신안군 한 외딴섬의 염전. 서울에서 노숙을 하다 좋은 일자리가 있다는 꼬임에 빠져 이곳에 온 시각장애인 40살 김모 씨는 지난 1년 반 동안 한 푼도 못 받고 노예처럼 일을 했습니다.
한평생을 정직하게 소금처럼 살아온 염부는 얼마 전 일어난 노예 사건 때문에 마음이 편치 않습니다.
글쎄요, 나쁜 일을 하는 사람들은 당연히 벌을 받아야 되겠지만은 전체적으로 그냥 다 같이 그렇게 취급을 하고 하니까 우리 일하신 분들도 그러고 우리 입장에서도 저건 좀 지금쯤은 그쳐주었으면 하는 생각이네요.
기다림을 통해 시간의 앙금을 거두듯 대가를 바라지 않고 지금껏 해온 만큼 나아간다면 좋은 시절 옛 명성을 되찾을 거라 믿어보는데요.
쓴소리와 따가운 시선을 속으로 삭혀내며 바스락바스락 소금 어는 소리를 기다립니다.
힘이 많이 들죠. 근데 나와서 소금이 잘 커가는 그런 모습을 보면 또 재미도 있고, 또 내가 나온다고 해봐야 뭐 특별하게 힘든 일은 아니고 일하신 분들이 다 하고 하니까 그분들하고 같이 또 바쁠 때는 이제 좀씩 도와주기도 하고 그렇게 날마다 나오고 생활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몇 시나
소금밭을 함께 일구는 직원들, 김성배 씨에게 이들은 가족이나 마찬가지입니다.
일을 하다 보면은 힘들 때도 있고 밭에서 일하고 깨끗이 일한 지 힘 안 주고 힘 안 주고 또 무엇이 땀 안 흘리고 좋은 일이 있대.
이들이 없었다면 소금 농사는 더욱 힘에 부치고 수고로웠을 테지요.
다 건강하고 그러지. 날마다 반복되는 일이지만은 이제 올해 어차피 우리가 인연을 갖고 이제 같이 일을 하고 있으니까 한솥밥을 먹고 있는 동안 서로 속 안 상하고 서로 열심히 잘해보자고 지금 그런 얘기하고 있습니다.
새하얀 소금은 여러 사람들의 땀방울이 빚은 결정체인 거지요. 새벽 5시, 고단한 염부의 하루가 시작됩니다. 흔히 태양과 바람이 천일염을 내준다지만 달과 별도 한 몫을 하는데요.
일찍 나가야 일도 좀 한가하게 되고 일찍 해야 또 소금을 좋은 소금이 만들어져요.
1년 중 소금을 채취하는 체험 일수는 150일 정도, 장마가 시작되기 직전 연간 생산량의 60%가 생산됩니다.
이파 빡빡해갖고 안 나가 안 나가.
태양의 열기를 쉽게 빨아들여 소금 결정이 빨리 생기는 장판염은 갯벌 등이 섞이지 않아 깨끗한 소금이 만들어지는데요.
이 장판에 이 물기가 마르기 전에 이렇게 장판을 깨끗하게 청소를 해가지고 여기다가 소금물을 펴놓으면은 소금이 훨씬 좋은 소금이 만들어져요. 그래서 이렇게 새벽잠 좀 덜 자더라도 일찍 나와가지고 이렇게 일을 하는 거예요.
염전 속에 들어앉은 한 줌 햇볕의 알갱이를 찾는 시간, 반가운 손님이 찾아왔습니다.
새참 먹고 합시다. 새참 드시고 합시다.
세월이 흘러도 여전한 일솜씨와 부지런함을 자랑하는 아내와 대를 이어 소금 농사를 지어줄 막내 아들입니다.
저 김치에다 또 저 비벼갖고 왔다.
또 짜게 먹지 마.
다그레지를 잠시 미뤄두고 소금밭 염부들이 옹기종기 모여 앉아 허기를 달랩니다.
아버지 이거 자셔.
아, 그래. 고맙다.
나는 간장에.
자식이 다 그래도 돌봐주고 이렇게 마음이 편하고 가족도 살고 그렇게 안 좋다.
내색은 안 했지만 막내 아들이 내심 든든한 모양입니다.
처음에는 부모님이 힘드셔서 잠깐 잠깐 도와드렸는데 부모님들이 나이 드시고 힘드셔서 힘이 붙이셔서 힘드신 것 같아서 지금은 아예 눌러 앉아서 아버님께 일 배우고 있습니다.
내 편보다 든든한 재산은 없다죠. 신의도에서 나고 자랐지만 염전일이라고는 해보지 않았던 꽃다운 나이. 23살에 시집온 뒤 묵묵히 소금밭을 함께 일궈온 아내입니다.
얼마나 멋져요. 예. 아, 우리 영감이 <laughs> 저렇게 멋지고 얼마 다 이쁘게 마요.
어떤 면이다?
어? 일 잘하고 성실하고 착하고 그렇게 서로서로 만나서 일하고 살리라.
한 마을에서 나고 자라 달콤한 연애 끝에 결혼한 부부. 젊은 시절 답답한 섬 생활에 방황도 했지만 살아오는 동안 서로에게 버팀목이 돼준 고마운 벗인데요.
이거는 여자 힘으로 너무 힘들지라.
산전수전 다 겪으며 살아온 부부는 소금밭에서 함께 늙어가고 있습니다.
더 늙어져갖고 이제 조금 잘한 데 보고 다음 생에는 이제 가봐서 더 잘하면 그 짝으로 같이 살고 못하면 다른 옆으로 가보고 그러지 어쩌겠어. <laughs>
바람이 불어주고 햇볕이 내리쬐이는 날이면 염부들은 더없이 행복한데요. 소금을 걷어들이는 부자의 얼굴에 모처럼 웃음꽃이 핍니다. 2008년 3월 천일염이 광물에서 식품으로 전환되고 막내 아들 태수 씨가 염전일을 배운다고 나선 뒤 작은 변화가 생겼습니다. 안정적인 판로가 걱정됐던 부자는 승우 농가와 뜻을 모아 영농조합 법인을 만들고 힘든 일도 헤쳐나가고 있는데요. 태수 씨의 젊은 감각이 더해져 기능성 소금과 같은 다양한 제품 개발에도 힘쓰고 있습니다.
농민들이 판로도 걱정해야 되고 생산도 걱정해야 되고 너무 힘든 부분이 많이 있어요. 그래서 다 공동으로 어느 정도 양이 되면 상인들에게 휘둘리지 않고 저희 자체로 출하할 수 있는 부분이 있으면 조합원님들은 이제 생산에만 전념할 수 있고 판매는 또 판매대로 저희가 따로 또 젊은 층이 움직여서 그렇게 하다 보면 분업하기 위해서 한 거죠.
아이템도 공유하고 판매도 서로 공유하면서 좋은 가격도 받고 또 좋은 이 기능성 소금도 이 아이템을 해서 개발도 하고 다방면으로 좋은 점이 많아요.
가장 좋은 소금을 얻기 위해 필요한 것이 염부의 땀이라면 염부의 아내는 남편의 건강이 먼저인데요.
말없이 떠나갈 때 가실 바에 정마저 가져가야지.
동네 아낙들이 모이자 흥겨운 노랫가락이 절로 나옵니다. 소금밭을 일구느라 고생하는 남편과 가족들을 위해 찾은 고사리밭. 봄의 생명력을 듬뿍 머금은 이 고사리를 꺾어 야무지게 한상 차려낼 생각입니다.
야, 고사리 해갖고요. 동네 막 잔치하면은 이 고사리로 막 나물 따고 국도 끼르고 막 별거 다 해요, 막. 나물을.
이수 건너서 백로로 가세. 딴따단딴따. 고사리 와서.
모처럼 마을 정자에 모여 음식 솜씨를 발휘하는데요. 방금 따온 고사리를 데쳐서 무치고 간수를 뺀 천일염도 두툼한 삼겹살 위에 아낌없이 뿌립니다.
이렇게 갖고 와서 이제 소주를 한 잔씩 딱 먹어봐.
태수 씨가 섬에 들어오고 마을은 활기를 되찾았습니다. 몇 안 되는 젊은 사람들의 정신적 지주 역할을 톡톡히 하고 있는 셈이지요.
기존에 이제 어르신들이 할 때는 고생만 열심히 고생만 하는 대신에 이렇게 정당한 소금 가격들을 많이 못 받고 있었거든요. 근데 또 태수 선배가 이게 돌아서 또 마케팅이나 그 온라인 오프라인에서 활동을 하니까 어느 정도 가격도 올라서 참 좋은 기감이 되고 있습니다.
자식들을 가르치고 키워내준 고마운 소금밭. 염전에 소금꽃이 피어나듯 뒤를 든든하게 받쳐주는 아들이 있어 밝은 희망의 싹이 자라고 있습니다.
선량한 사람도 많이 피해 보여. 소금값도 없고.
그런 게 말이다. 그래도 어쩌겠냐. 우리가 또 주어진 일에 열심히 하고 그래야지 뭐 특별한 일이 있겠냐. 근데 난 그래도 네가 옆에서 이렇게 힘이 돼주니까 마음이 든든하고 좋기만 하다.
쉬엄쉬엄 좀 노시면서 하셔. 이제 내가 맡아서 많이 도와드릴게.
소금보다 더 짠 땀방울이 삶을 일구어내는 곳. 신의도의 염부들은 오늘도 따가운 볕을 맞으며 소금꽃을 피워내는데요. 묵묵히 일하는 부자의 모습에서 염부들의 작은 희망이 단단하게 여물어갑니다.